인공지능 chat GPT가 위장에 좋은 음식 5가지와 나쁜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즐거운 시청 바랍니다. 위장에 좋은 음식, 요구르트. 요구르트는 장에 서식하는 유익한 박테리아인 프로바이오틱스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. 이 박테리아는 소화를 개선하고 염증을 줄일 수 있는 장내 미생물의 건강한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요거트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여 건강에 필수적입니다. 생강. 생강은 배탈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천연 항염증제입니다. 또한 멀미, 임신 중 입덧, 화학요법으로 인한 메스꺼움과 구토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생강은 소화 과정을 가속화하고 팽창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바나나. 바나나는 소화를 조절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섬유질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. 또한 칼륨이 풍부하여 신체의 체액 균형을 조절하고 탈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바나나에는 위벽을 진정시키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오트밀. 오트밀은 소화를 조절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훌륭한 섬유질 공급원입니다. 또한 하루 종일 느리고 꾸준한 에너지원을 제공하는 복합 탄수화물이 풍부합니다. 또한 오트밀에는 배탈을 진정시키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발효식품. 소금에 절인 양배추, 김치, 케피어와 같은 발효식품에는 소화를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합니다. 또한 건강에 필수적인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. 발효식품은 또한 다른 식품의 영양소 흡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위장에 나쁜 음식, 튀긴 음식. 튀긴 음식은 지방이 많아 소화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들은 또한 신체에 염증을 일으켜 심장병과 당뇨병을 포함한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또한 튀긴 음식은 소화불량, 팽만감 및 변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매운 음식. 매운 음식은 위벽을 자극하여 속쓰림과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과민성 대장증후군 IBS 및 염증성장 질환 IBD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탄산음료. 소다수 및 탄산수와 같은 탄산음료는 팽창과 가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위산 생성을 증가시켜 위산 역류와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가공식품. 칩, 사탕, 냉동식품과 같은 가공식품에는 종종 소금, 설탕 및 인공 방부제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. 이러한 성분은 위벽을 자극하여 신체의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가공식품은 종종 섬유질이 적어 변비 및 기타 소화 문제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알코올. 알코올은 위벽을 자극하고 위산 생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또한 신체의 염증을 일으켜 간 질환과 암을 비롯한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또한 알코올은 탈수에 기여하여 변비 및 팽만감과 같은 소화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그럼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